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또 다른 보혜사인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그랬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은 성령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속사역을 다 완성하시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몇 날이 못되어 내가 성령으로 너희들에게 세례를 줄 텐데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일 장 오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께서 약 이천 년 전에 마가다락방에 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지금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 안에도 내주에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 세례 받으셨습니까? 네. 여러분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우리 고린도서 삼 장 십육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할렐루야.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있어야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했어요. 교회만 왔다 갔다 다닌다고 해서 크리스찬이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그 안에 누가 계셔야 한다고요? 성령 하나님이 계셔야. 여러분 안에는 다 성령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예, 우리 성령님은 영으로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실 때 놀라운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에 기록된 성령님의 그 우리에게 임할 때 상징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성령님은 첫째로 어떻게 임하시느냐? 바람같이 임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헬라어로는 퓨뉴마라고 합니다. 에, 그 뜻은 뭐냐 하면 바람, 호흡이라는 뜻이에요. 에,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바람과 같이 에, 호흡같이 활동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다 뭘 불어넣었죠? 생기를 불어넣었어요. 이 생기가 누구냐? 성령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생기가 들어가니까 사람이 생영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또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도 너희들이 성령을 받아야 한다. 그러면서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숨을 내쉬며 제자들에게 후 하면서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해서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우리 성령님은 바람같이 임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이 절도 보겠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그랬죠. 여러분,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바람이 분다는 것은 여러 가지 사물의 현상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은 임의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 바람이 임의로 분다는 것은 성령 하나님도 자유적으로 주권적으로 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팔 절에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그랬어요. 이처럼요, 성령이 바람 같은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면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 영혼이 살아납니다. 거듭납니다. 할렐루야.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마른 뼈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야, 인자야, 저 마른 뼈가 살겠느냐? 아, 도저히 살 가망이 없습니다. 백골이 됐어요. 백골이. 죽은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그 뼈가 백골이 되었습니다. 살 가망이 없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살 길이 있다. 그게 뭐냐? 생기가 불어오면 그 생기가 그 속에 들어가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영혼이 죄와 허물로 죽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죄와 죽을, 허물로 죽었던 우리 영혼에 성령의 생기가 불어오면 거듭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회에도 바람같은 성령이 임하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다 거듭난, 영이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 에스겔서 삼십칠 장 구 절에도 십 절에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붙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분, 성령께서 우리 안에 바람과 같이 임할 때 여러분의 죽은 영혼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혼이 거듭나야 돼요. 거듭나지 않으면 여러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 하나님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불같이 임하신다 그랬습니다. 예, 세례 요한은 자신은 물로 세례를 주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물세례는 사람이 줍니다. 오늘날에는 목사님들이 물세례를 주지 않습니까? 그러나 반드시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성령 세례는 누가 주시느냐? 예수님께서 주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만이 성령 세례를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막 성령 받아라 성령 받아라 받는 게 아니야. 누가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너희들 내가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줄 테니까 기다리라 할 때 초대교회 성도들이 마가다락방에서 전심으로 기도하면서 기다릴 때 성령이 불같이 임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우리 이 장 삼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불같은 성령님이 임하시면 불같은 성령님이 임하시면 여러분 마음에 어두움이 싹 사라집니다. 흑암의 권세가 떠날 줄 믿습니다. 이야, 어두움으로 가득 차서 항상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꽉 누르고 있던 우울증 같은 거 그냥 성령의 불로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불같은 성령을 사모하십시오. 여러분 마음이 울적하고 막 요즘 현대인들은 우울증에 많이 시달려요. 공황장애, 미래가 불안하니까 그 모든 것을 싹 쓸어낼 수 있는 것은 불같은 성령이 임하면 여러분 마음의 어두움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또한 신앙생활 하다가 열정으로 가지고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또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또 나태해지고 첫사랑을 잃어버린 성도들이 많아요. 그럴 때 다시 한번 성령의 불같은 성령이 임하면 다시 그 열정이 살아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에도 초대교회의 불같은 성령이 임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빌기를 다하매 모신 곳이 진동하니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려면 불같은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담대해져요. 그 예수님의 제자들도요, 처음에는 무서워서 숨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나 불같은 성령을 받으니까 담대해지게 가서 복음을 막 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도 이런 불같은 성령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생수 같은 성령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생수로 비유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생수는 어디에서 솟아나느냐? 우리 마음속에서 솟아나는 거예요. 땅속에서 솟아나지 않습니까? 생수가 땅속에서 솟아나면 어때요? 항상 흘러 넘치면 항상 신선하지 않습니까? 깨끗한 생수가. 그래서요, 여러분, 이 생수는요, 우리의 갈급한 영혼을 어, 목마름을 해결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라스베가스 얼마나 덥습니까? 여기에 더움에 목마름을 갈증이 있을 때 시원한 생수 한 잔 먹으면 어때요? 갈증이 싹 사라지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생수 같은 성령이 임하시면요, 이 세상 것에 대한 갈증이 해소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생수 같은 성령을 받으면요, 환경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항상 내 안에 기쁨이 샘솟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환경에 따라서 뭐 기분이 언짢았다 좋았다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환경은 어쨌든 간에 항상 내 마음이 어때요? 생수가 흘러 넘치니까 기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혀, 갇혔는데 그 감옥에서 쓴 서신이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의 주제는 뭐냐? 기쁨이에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도 기쁘다 기쁘다, 그건 무슨 뜻입니까? 그 안에서 생수 같은 성령이 펄펄 끓어오르니까 지금 내가 감옥에 갇혀 있어도 힘들지만 내 안에는 어때요? 항상 기쁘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도요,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서 이 생수 같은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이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다섯 명이나 되죠. 놀래지도 않아요. 대체 몇 명이나 데리고 살아야 돼?
어휴, 안 돼요.
할렐루야. 다섯 명인데도 만족을 못했어요, 받은 대로. 그런데 또, 또 그 여인에게 우리 주님께서 너 인생에 목마름이 있구나. 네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 내가 해주는 생수다. 이게 바로 성령이라는 것이죠. 성령, 생수 같은 성령을 받으면요, 인생의 목마름이 싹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즐겁게 기쁘게 감사하면서 살 수 있는 것이죠. 네 번째로는 기름 같은 성령이라는 거예요. 기름 같은 성령. 예, 구약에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임명할 때 기름을 부어서 이처럼 그 사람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이제 왕이나 제사장, 선지자들을 임명할 때 항상 기름 부음이 있었죠. 그때 기름 부음을 할 때 성령이 그 사람들에게 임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럼 사무엘상 십육 장 우리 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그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그렇죠. 다윗을 선택해서 사무엘 선지자가 기름으로 다윗을 이제 왕으로 임명을 하는데 뭐가 임했다고요? 성령이, 여호와의 영이, 성령이 임하니까 다윗이 그때부터 이제 성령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에서 사명을 받았잖아요. 할렐루야. 사명이 뭔지를 모르고 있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 서리 집사님, 또한 집사는 아니지만 찬양대원, 또 봉사위원, 또 복음 전하는 자, 영상팀 다 있잖아요. 여러분 다 사명자들이에요. 다 사명자. 이 사명을 감당하려면요, 기름 같은 성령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만이 여러분, 여러분 우리 사명은요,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지혜로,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 일은요, 성령 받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맨날 그 불평불만 하는 거야. 여러분, 성령 받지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사명이 여러분 힘듭니까? 성령을 받으십시오.
기름 같은 성령이 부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성령이, 기름 같은 성령이 임하시면요, 여러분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은사들을 부어주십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에서 십 절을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의 신이요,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의 신이 성령께서 여러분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재능들을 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에 보십시오. 성령 받지 않고는 교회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스가랴 사 장 육 절에도 뭐라고 말씀해요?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 나의 영으로 된다 그랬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맡겨주신 구역장, 강사, 여러분 힘듭니까? 성령을 사모하십시오. 성령께서 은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이 땅에서 성령이 주시는 능력으로 일을 하셨습니다. 그때 성령이 우리 예수님에게 기름부터 임하셨다고 했어요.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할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기름 부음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섯 번째로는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앞에 오늘 성령 강림주일라 이 휘장이 붉은색이죠. 거기 앞에 이렇게 세 개 원형이 있죠. 거기 안에 지금 뭐가 내리고 있죠? 비둘기. 야, 이 원형 세 개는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가리켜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비둘기 같은 성령으로 지금 역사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요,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세례를 받을 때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셨어요. 여러분, 비둘기는요, 특징이 뭐냐 하면 온유하잖아요. 그리고 깨끗해, 순결하여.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도 너희들은 세상에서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죄악 가운데 살, 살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 죄악 가운데 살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자녀로서는요, 비둘기 같은 성령이 역사해야 하는 거예요. 온유하고 순결하고. 여러분, 비둘기는 왜 이렇게 깨끗하느냐? 어떻게 해서 깨끗해집니까? 비둘기는요, 그 날개죽지 옆에서 항상 기름이 흘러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기름을 갖다요, 이 비둘기는 항상 놀지 않아요. 기름을 갖다 자기 몸에다 막 묻히는 거야. 온 몸에다 바르는 거예요, 기름을. 그러면 이렇게 세상에서 이렇게 비둘기가 돌아다니다가 먼지가 묻잖아요. 기름이 칠해졌기 때문에 기름에 똘똘똘 말려갖고 이 자기 몸에 먼지가 묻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시면 여러분이 이 세상에 죄악 같은 생활에 살지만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죄에 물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비둘기 같은 성령을 사모해야 돼요. 이 세상 순결하게. 그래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 비둘기는요, 평화를 상징하잖아요. 비둘기는요, 어, 여러분 모든 그 평화의 상징 심볼 마크가 비둘기잖아요. 그래서 항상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면은요, 그 분쟁이 있는 곳에 가서도 피스메이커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아주 평화로운 데 가서도 트러블 메이커가 돼요. 여러분들은 피스메이커입니까? 트러블 메이커입니까? 할렐루야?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쌈박질이 일어나는 거, 그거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아야 돼요. 알겠어요? 양심에 손을 얹고 얘기해 보세요. 어, 여러분, 피스메이커가 돼야 돼요. 예, 우리가 가는 곳마다 화합이 이루어지고, 그렇잖아요. 서로 단결되고. 그래서 우리는, 저는 우리 교회는요, 참 하나님께 감사해요. 왜? 다 하나가 돼요. 트러블 메이커가 없어요. 여러분, 문제 없는 교회 없습니다. 문제 없는 교회 없어요. 왜? 문제 있는 여러분들이 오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우리 교회는 문제가 있어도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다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또 하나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보니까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했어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그렇죠. 여러분 세상에 살면서 많은 곳에 갈 때마다 여러분 다 화평케 피스메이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섯 번째로는 단비 같은 성령입니다. 성경에는 성령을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요엘서 이 장 이십삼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는데 단비같이 이른 비와 늦은 비와 같이 적절하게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비가 내리지 않으면 아무리 기름진 땅도 황폐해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메마른 땅을 부드러운 땅으로 만드는 것은 비밖에 없어요. 하늘에서 단비가 내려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음이 상처를 받아가지고 돌짝박 같은 마음이죠. 사람들에게 이 땅에 살면서 얼마나 시달립니까? 마음이 아주 다 돌짝박같이 단단해졌어요. 그래가지고 양심은 화인 맞아버렸고 감각이 무뎌져 버렸어요. 그러나 이런 마음도요, 성령의 단비가 내리면 그 마음이 여러분 어린아이 살처럼 부드러워진다는 거예요. 우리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을 읽어볼까요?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그렇죠. 여기서 보십시오. 여러분이 라스베가스 사막 같은 데도요, 저게 뭘 심으면 뭐 나겠어요? 그렇죠? 자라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여기에도요, 하나님의 단비가 내리면요, 여러분 그 땅이 부드러워지고 옥토로 변화됩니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성령의 열매가 열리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에 이런 마음이 단단해지고 말씀을 들어도요, 길짝, 길가와 같아.
돌짝밭 같아. 말씀을 받아도요 뿌리를 내릴 수가 없어요. 오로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령의 열매가 열리려면 여러분 마음부터 벌써 부드러워져야 돼요. 그래야 믿음의 뿌리가 내리고 또 성장하고 그래서 거기에 열매가 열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런 마음에는 이런 성령의 열매가 열린다는 거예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마음에 이런 성령의 열매들이 열렸습니까? 아직 안 열렸으면 여러분 성령의 단비 같은 성령을 사모하십시오. 하나님, 제 마음이 어린아이와 같이 부드러운 마음이 되게 하십시오. 제가 말씀을 들을 때 제 마음 판에 잘 심겨지게 하시고 말씀이 무럭무럭 잘 성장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들이 아홉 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열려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까도 찬양했잖아요. 빈들의 마른 풀같이. 그렇죠. 시들은 나의 영혼 성령의 단비가 내리면 여러분 마음도 부드러워지고 성령의 열매가 열릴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도장 같은 성령님이다. 여러분 도장 알죠? 도장은 어떤 사물에 대해서 자기 소유권을 인정하기 위해서 찍을 때 쓰는 게 도장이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성령께서 하나님의 소유라는 도장을 성령으로 찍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령의 도장을 받아야 진짜 하나님의 소유가 됐다는 것을 인정받는 거예요. 에베소서 우리 일 장 십삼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은 성령 도장을 찍혔다는 거예요. 옆 사람 한번 보세요. 도장 찍혔는가? 안 찍혔어요? 할렐루야. 깊게 찍었어요. <laughs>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인치심이라는 게 도장이 찍혀 있어야 하나님의 자녀예요. 천국 갈 때 이 도장이 있어야 이게 딱 하나님께서 보증이 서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 도장을 찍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도르셔요. 우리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 인치시고 보증하시고 여러분 안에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야, 여러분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음, 누구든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제 갈라놓을 수가 없어요.
부모와 자녀를 갈라놓을 수가 없죠. 예, 혈연, 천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예수의 피로 맺어진 우리는 절대 이 세상에 어떤 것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보증하시고 지금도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언제까지 역사하시느냐? 예수의 날까지, 구원의 날까지, 여러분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역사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지금도 구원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구원받을 줄로 믿습니다. 하늘나라에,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구원이 완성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까지 누가 함께한다? 성령이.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임하신 성령은 어떤 현상으로, 어떤 상징으로 여러분에게 임하셨습니까? 여러분, 아직도 성령을 받지 못하신 분이 있으면 오늘 우리가 배운 일곱 가지 성령, 그 성령님을 사모하시고 성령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